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금요일 아침 굉장히 우중충하고 흐리네요. 얘는 야곱새니금 제가 얘가 요즘에 애들이 다 미워지는데 그래도 얘가 좀 예쁘잖아요, 아직까지. 그래서 이제 제가 주로 저녁 시간에 밤 시간에 여기에서 이제 이 방에서 조금 활동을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밤에 여기 이제 지금 여기가 책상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갖다 놓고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고 예쁘다 예쁘다 해주고 그렇게 있답니다. 날씨가 너무 꾸리꾸리한 요즘에 계속 흐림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 마음까지도 살짝 우울하려고 그래요. <laughs> 여기 창틀에 이제 이런 애들, 안방 앞 베란다에 있었던 애들 제가 이쪽으로 좀 옮겼거든요. 창들이 웃자라지 않는다 하지만서도 잎장이 굉장히 길쭉길쭉 길어져요. 얘가 원래 이런 모습이었나 싶게끔 잎장이 아주 아주 길어집니다. 그래서 보기 싫어가지고 여기가 이제 뭐 햇살은 이제 잘 안 들어와요, 여기. 그리고 이쪽 구조가 이렇게 좀 이렇게 들어와 있잖아요, 벽이. 일렬로 쭉 있는 그 벽에서 살짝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해가 잘 안 들어와요. 겨우 들어온다고 하면은 요 구석에 요쪽에 조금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오다가 이쪽으로 올수록 안 들어와요. 여기가 지금 이제 실외기 라인이기 때문에 위에서 가려가지고 이제 들치는 비 그런 거나 조금 맞을 수 있고 이제 얌전하게 오는 비는 또 안 맞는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아침에 이렇게 조금 물 필요한 애들, 그런 애들 물을 조금 줘놨습니다. 이렇게 파나메라 요런 애들 물방울이 조금 맺혔죠? <laughs> 그리고 나단도 제가 이제 물을 아침에 좀 줬고요. 야, 애들이 있잖아요. 이렇게 햇살이 강하지 않아도 요즘에 바람이 또 밤으로는 바람이 또 차잖아요. 그래서 빨리빨리 마르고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대기에 이제 제가 물론 요번에는 비가림을 해줬습니다만은 그 비가림을 해주는 상태에서도 공중의 습도를 많이 먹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빨리 마를 것 같지 않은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화분속이 너무 말라 있어요. 그리고 이제 요 애들 얼굴도 보세요. 얘도 이렇게 지금 조금 말랐죠. 근데 요런 애들은 제가 이제 아침에 물을 주지 않았고, 와, 여기서 역대급으로 말라 있던 애 요거 <laughs> 레드입니다. 이제 제가 물을 어차피 줘야 되겠길래 균제를 살짝 섞어서 요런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 또 이제 요렇게 분바른 애들, 요거 이제 멀로잖아요. 요것도 살짝 쿵 물이 고파요. 아랫 잎장 쪽으로는. 근데 요 정도는 그냥 두려고 합니다. 그리고 요 백도 요런 애들, 이렇게 하얗게 분바른 애들이 그 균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은 오늘 계속 흐리고 또 내일 오후부터 비 예보가 있어요. 3시에. 3시부터 한 5시간, 4, 5시간 비 예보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균제를 조금 쳐줘 보려고 합니다. 맨날 맨날 미루는 거예요. 이렇게 약치기 싫어가지고. <laughs> 약치는 버릇이 잘 안 돼가지고 약 치는 게 저한테 굉장히 큰 숙제고 부담이거든요, 사실. 그래서 균제 오늘 조금 이제 좀 쳐줘 봐야겠습니다. 다육이들이 요즘에 이제 많이 색감도 빼고 진짜 모양이 별로죠? <laughs> 그렇지만 또 가을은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항상 뭐 해마다 이때쯤 되면은 진짜 저 같은 경우도 그래요. 아유, 내가 왜 이렇게 다육이를 많이 데려왔지? <laughs> 관리하는데 조금 더 신경은 쓰이고 또 이제 이렇게 덜 예뻐지고 예쁘고 한 그런 시기라 누구나 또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요 아담도 지난번에 제가 물을 좀 듬뿍 줬더니 야, 색감 완전히 정말 다 뺐어요. 이제 누구나 똑같이 그래 공감하시고 또 더군다나 그 초보님들 이제 입문하신 지 얼마 안 된 초보님들은 진짜 멘붕이실 것 같아요. 내가 다른 분들이나 또는 농장에 이런 이쁜 애들을 보고서 데려왔는데 지금 이 상황은 뭐지? <laughs> 다육이가 이렇게 안 이뻤다고 이러시면서 굉장히 조금 자괴감을 가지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계절적인 거잖아요. 계절적으로 이렇게 이제 다육이가 색감을 빼고 또 이제 더운 이런 날씨를 맞이하면은 힘들어하고 병충해에 노출되고 그러잖아요. 그래도 이제 한 두 달만 있으면 또 우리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진짜 또 이뻐서 또 그냥 난리 난리 치는 그런 날이 오잖아요. 해마다 이제 여름이 되면은 약간 속는 기분, 그런 기분이에요. 내 다육이가 이렇다고 그러면서. <laughs> 요것도 이제 조금 이렇게 잎장이 올라붙었네요. 완전히 납작했었는데 그래도 바깥 공기 조금 쐰다고 이렇게 햇살 좀 보고 또 바람도 많이 쐬고 이래서 살짝쿵 이렇게 이제 얼굴이 모아지는 듯 합니다. 그리고 아레나스도 많이 좋아지고 있어요. 아하, 어머, 얘를 제가 물을 안 줬네요. 얘 굉장히 지금 후줄후줄한데 잠깐만, 그거 어디 갔지? 아니다. 갖다 놨나 봐요. 물통. 얘를 좀 줘야 되는데 잊어먹었네요. 그래서 이제 혹시 내 다육이가 혹시가 아니고 뭐 당연히 그렇겠죠. 어느 댁이나 똑같아요. 내 다육이가 내가 생각했던 것만큼 못 미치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초보님들, 또 첫 번째 여름을 맞이하시는 그런 분들 상당히 <laughs> 놀라우실 수도 있고 멘붕도 오실 수 있고 그래요. 이제 앞으로 조금 더 할 거고. 그런데 또 가을이 오잖아요. 그래서 이제 계절은 무시할 수 없어요. 그래서 조금만 더 이제 한 달 반, 두 달만 인내하시면 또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시간이 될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요거는 합식했던 애. 아, 자리는 많이 차지하고 이래서 제가 거리대에 안 내놓고 싶은데, 아, 그래도 이렇게 또 키우겠다고 합식을 해줬는데 실내만 놓으니까, 아, 베란다 안에만 있으니까 너무 또 아닌 거예요. 그래서 화분 두 개 놓을 자리에 요거를 하나 또 이렇게 놔뒀답니다. 자리 차지하지만 어쩌겠어요. <laughs> 그리고 지난번에 새로 이렇게 분갈이 했던 그 체리 환타지예요. 체리 환타지아. 아닌 것 같죠? 오호. 요렇게나 다육이들이 환경에 따라서 또 계절에 따라서 굉장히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어요. 요거는 샬롯이에요. 살로. 아, 요 진짜 예쁜 애잖아요. 근데 지금 어때요? <laughs> 이렇게 꼭지점만 지금 살짝 남아 있어요. 야, 요거는 지난번에 제가 이제 저면을 좀 한번 했더니 와, 진짜 빵빵합니다. 아하, 요렇게나. 지금 이제 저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돌아가면서 지금 저면을 하고 있거든요. 애들이 이제 상면으로 물을 주는 것도 좋지만 꼭 그 저면을 해야지만 확실한 효과를 내는 그런 다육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물론 다 그렇긴 하지만 그 중에서도 얘는 완전히 저면이다, 그런 애들 찾아서 이렇게 해주고 있습니다. 요거는 피플쿨로예요. 아, 요렇게 퍼플쿨로, 퍼플. <laughs> 퍼플색은 하나도 없이 이제 거의 다 빠졌어요. 이렇게 있고, 아, 요 좀 불쌍한 요거 라울이에요. 라울. 잎장이 완전 납작해졌잖아요. 그래서 얘도 아침에 조금 이제 제가 물을 줘놨습니다. 이제 균제를 희석한 그런 물을 좀 줬고요. 아, 그리고 진짜 못난이 정말 안 예쁜 요거 언제 이뻐질래? <clears throat> 이제 가을에 또 겨울에 이렇게 좀 기대를 해봐야겠습니다. 요거는, 아, 요 이름은 알사탕 비슷하네. 요거 뭐 있는데 너는 누구니? 보자. 잠깐만요. 이름표 있는 것 같은데 볼게요. 자, 한번 봅시다. 이름이 뭔가. 못생겼어도 이름은 좀 궁금하네요. 아, 캐비어예요. 캐비어. <laughs> 지금 이제 바시락바시락하죠. 요거 여기는 이제 따로 제가 그 비가림막을, 여기 이제 보통 비가림 할 때 이렇게 하우스를 치잖아요. 철제 하우스 그거 하고 이렇게 이제 이거를 하는데, 아, 이쪽은 제가 이제 하우스를 씌우지 않고 이렇게 비닐만 이렇게 난간에 찝어가지고 한 군데, 두 군데, 세 군데 찝어가지고 이렇게 덮는 거예요. 이렇게 덮고 이렇게 다 덮고 나서 이제 여기다 한번 이렇게 또 찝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제가 이제 어우, 너무 번거롭다고 며칠 있으면 또 비 올 건데 비가림 안 걷고 그냥 나 편하게 있어야 되겠다 했잖아요. 근데 아, 그게 좀 잘 안 돼요 또. 내가 분명히 그렇게 말했는데 안 돼. 저쪽에도 지금 비가림막 이렇게 걷어놨잖아요. 야, 이래서 고달픈 거예요 진짜. <laughs> 그냥 좀 두면 어때, 다육이. <laughs> 근데 그거를 못 참아가지고 이렇게, 조금이라도 또 좋은 환경을 만들고자 이렇게나 아주 분명히 그냥 둬야겠다. 토요일날 비 온다고 했으니까 둔다고 했는데도 또 이렇게 여러 제쳐놨잖아요. <laughs> 놨잖아요. 아유, 진짜 못 말리겠어요. 아, 요것도 약간 물고픈데 제가 얘는 이제 물 주지 않았어요. 요런 애들이 이제 지난번에 제가 요런 거 비슷한 거 뭐지? 걔. 아우, 생각이 안 나네요. 이제 그런 거를, 뭐지? 아우, 가물가물해. 키웠는데 물을 위에서 상면으로 주고 이러니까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얘는 좀 저면을 하려고 지금 물 주지 않았어요. 이렇게. 아, 사이즈는 작은데 얼굴들이 다글다글하니 아주 예쁘죠. 이런 애 있고, 그리고 또 핑클루비. 핑클루비 요런 애들은 또 상면으로 물 주면 조금 이렇게 후두둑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고온일 때는. 그래서 핑클루비에도 물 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직 안 줘도 될 것 같아요. 조금 잎장이 살아 있잖아요. 그래서 안 줘도 되고, 그 다음에 요거는 스타마크. 아, 그 고운 빛감 어디 갔어? <laughs> 다 빠져버렸어요. 아이고. 그리고 요거는 퍼플라이트 금이, 퍼플 딜라이트. 퍼플 딜라이트예요. 아하, 조그만하네. 진짜 귀엽죠. 얘는 색감도 잘 안 빼네요. 이렇게. 퍼플 딜라이트. 야, 요렇게 예쁩니다. 퍼플 라이트인가? 딜라이트 아닌 것 같아요. 퍼플 라이트 같아요. 퍼플 딜라이트는 또 따로 있잖아요. 잠깐만요. 이름이 퍼플 라이트 같은데. 퍼플 라이트. 자, 재활용해가지고 요렇게 이름이 퍼플 라이트예요. 퍼플 딜라이트는 그 저기 있잖아요. 왜 그런 애들 닮은 애잖아. 잎장 넓은 애. 이렇게 펜타드럼 뭐 그런 거하고 비슷한 애가 퍼플 딜라이트가 있잖아요. 요거는 퍼플 라이트. 자, 지난번에 제가 이거 쇼츠 올려주셨을 때, 아, 퍼플 딜라이트, 아니, 퍼플 라이트, 퍼플 라이트가 그렇게 이쁜 애인가요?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는데, 물들면 요렇게나 예뻐요. 초록일 때는 별로 진짜 관심 없는데, 요렇게 예쁘게 아주 아주 그냥 따먹고 싶죠? <laughs> 아, 그리고 이제 사박토에 제가 분갈이 해줬던 요 살구민금 하나도 웃자라지 않고 이렇게 잘 있죠. 야, 사박토가 왠지 많이 웃자랄 것 같다, 영양분이 많아 보인다 하지만서도 요렇게 완전하게 정말 잘 있습니다. 제가 3월 달인가 요거 분갈이 해준 애거든요. 근데 보시다시피 하나도 모자라지 않죠. 저도 그렇게 살짝 좀 걱정을 했었는데 전혀 모자라지 않고 잘 있습니다. 요렇게 여기 중에서 제가 이제 예쁘다고 하는 애 요 백도예요. 아, 통통하니 진짜 예쁘죠. 아, 얘를 보면 행복해요. 아주 풍만한, 응? 아주 아주 풍만합니다. 일본 백도. 야, 이렇게 오늘 진짜 날이 꾸질꾸질하고, 야, 별로입니다. 별로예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또 그거 있잖아요. 이렇게 좀 흐리고 햇살 없는 날 조금 우울감을 가질 수도 있고 조금 뭐라 그럴까 늘어지는 그런 날이잖아요. 저도 이제 오늘 아침에 웬일로 조금 빨리 일어났어요. 그래가지고 다육이들 물도 좀 주고 이렇게 한 바퀴 삥 둘러보고 또 비늘도 걷어주고 이랬답니다. 내일 비 온다는데 또 어차피 쳐야 될 걸 이렇게 벗겨주고, 이렇게 <laughs> 못 말리는 다육맘입니다. 자, 오늘도 기분 좋은 주말 또 맞이하시고요. 행복한 하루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